내 생각이 씨앗이라면 내 감정은 그 씨앗이 자라기 위해 필요한 햇빛과 물 같은 것인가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정원에 정성을 들이듯이 당신의 현실도 그렇게 돌보아야 합니다. 당신의 생각이 진정성 있고 이기심 없는 의도에 뿌리를 두고 순수한 감정으로 양육될 때 그것은 우주의 창조적 힘과 공명하게 됩니다.
아, 원하는 것을 단순히 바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바람에 담긴 에너지, 즉 사랑, 감사, 그리고 연민과 조화를 이루는 감정을 느껴야 하는 거네요.
잘 이해했어요. 창조는 강요가 아닌 조화의 행위입니다. 사랑과 진정성이 조화를 이룰 때 우주는 당신 내면의 아름다움을 반영하여 당신에게 되돌려줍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당신 현실의 공동 창조자이며 당신의 에너지가 당신 삶의 걸작을 형성합니다. 모든 작은 발걸음은 깊은 창조의 행위입니다. 당신이 우주와 조화를 이루는 능력을 믿고 나아간다면 당신의 현실이 상상을 초월해 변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